뭐 모비릭스부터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재무구조부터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어, 회사는 자산 대비 약 백삼십일 퍼센트 프리미엄이 붙어 있어요. 어, 게임 소프트웨어 관련 회사고, 어, 시총은 천칠백오십팔억이고 유통주식은 사백오십만 주. 어, 임수정의 육 인이 오십일 퍼센트, 어, 대주주가, 아, 지분을 많이 갖고 이 대주주가 네오위즈가 갖고 있어요. 네오위즈가 들어왔다는 거는 이 회사는 굉장히 좋다는 회사예요. 어, 자, 이 게임 부분에서, 어, 시총이 천칠백억, 어, 그 회사인데, 아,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나 이천이십일 년도가 비슷하게 나왔어요. 영업이익이 백삼억, 백억. 어, 조금 줄었고 영업, 어, 당기순이익이 구십구억으로 늘었어요. 자, 어, 모비릭스는, 음, 일단 네오위즈가 보통 내기 회사가 아닙니다. 어, 게임 회사 중에서는 굉장히 재무가 안정되고 우-, 우량 회사다.
음.
근데 이 모비릭스가, 아, 지금, 어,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네.
어, 자, 아, 조금 내려왔다 갈 수는 있어요. 모비릭스가요. 이, 이 자리를 한번, 음, 깨고, 음, 깼다가, 아, 들어올릴 수는 있어요. 깼다가, 아, 쫄지 마시고요. 이거 얼마에 들어가셨다고 그러죠?
이만 이천이백 원이요.
이만 이천이백 원.
네.
이 자리요. 어, 이 자리에 에, 지금 매집하는 상단에 지금 들어가서 지금 물려 있는데, 이 자리를 깼다가 들어올 수 있, 있지만은 중요한 건 얘 무조건 본전은 가요.
음.
어, 어, 조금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지만, 어, 조정을 보고 보이면서 조금 더 내려왔다가, 어, 여기서 역배열을 한번 더 확실하게 비춰주고 갈 수가 있어요. 역배열을 뽑아내려면 한번 대, 눌러야 돼요. 그럼 눌렀다가 갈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건 본전을 가, 충분히 본전을 간다는 거야. 자, 본전에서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하자고요. 뚫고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에, 이 모비릭스가 저기에서, 어, 저항을 맞고, 어, 내려올 건지 그 본전에서 체크를 다시 한번 한다.
네.
일단은 들고 가세요. 어, 본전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어, 내비둔다.
네.
자, 어, 뭐 프리미엄은 좀 붙어 있지만 얘가, 어, 성장할 수, 어, 이, 이 회사에 깊이 있는 뭐 게임이나 이런 부분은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잘 모르는 부분이 있지만 이 회사는 내려왔다가 올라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세요.
본전에서 체크를. 네. 네.
네.
그다음 보솔비.